안녕하세요. 지금부터 지문 감식의 분말법과 액체법 설명을 시작하겠습니다. 지문이란 손가락 끝에서 피부 표면을 덮고 있는 조직에 의해 생성된 선을 말합니다. 지문은 사람의 고유 특성을 보여주기 때문에 수사 자료로 활용이 되죠. 분말법 실험에서는 투명 비닐을 뜯지 않고 그대로 사용하고 환기를 하며 실험을 진행하고, 액체법 실험에서는 용액이 손에 닿을 시 손을 바로 씻도록 하고 용액이 옷에 묻지 않도록 조심해야 합니다. 그리고 드라이기의 고온을 주의하여 실험해야 합니다. 구성품으로는 나무젓가락과 알루미늄 가루, 니니드린 용액, 투명 비닐, 거름종이, 설명서, 일회용 종이 접시 두 개가 들어있습니다. 붓과 비닐 장갑, 드라이기는 미리 준비해주세요. 분말법은 다음의 순서대로 진행됩니다. 먼저 유분을 묻힌 손가락을 투명 비닐에 찍습니다. 그리고 지문이 찍힌 부분에 알루미늄 가루를 뿌린 뒤 붓으로 살살 퍼뜨려줍니다. 그리고 가루를 접시에 털어내면 지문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분말법은 알루미늄 가루가 자국에 묻어 지문이 진하게 보이는 원리입니다. 분말법은 울퉁불퉁한 곳의 지문은 뚜렷하게 관찰할 수 없다는 단점이 있어 이때는 액체법을 사용합니다. 액체법은 다음의 순서로 진행이 됩니다. 먼저 니니드린 용액을 접시에 담아줍니다. 그리고 거름종이를 용액에 담가 충분히 적셔줍니다. 그리고 젓가락을 이용해서 거름종이를 꺼내놓고 조금 말려줍니다. 적당히 마른 거름종이를 다른 접시에 옮겨줍니다. 알코올이 다 날아가기 전 손 전체를 거름종이에 찍습니다. 거름종이를 드라이기에 따뜻한 바람으로 말려줍니다.
그럼 손 모양이 보라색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액체법은 니니드린 용액이 단백질과 만나면 남보라색을 띠게 되는 원리로 물체를 만지면 손에 묻어있던 지방과 피부의 단백질을 이루는 아미노산이 묻어나게 되고 니니드린과 반응해 남보라색으로 변하는 원리입니다. 지문을 통해 성격을 알아볼 수도 있다고 하니 재미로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